평창올림픽이 2018년 2월 9일부터 오늘이네, 2월 9일, 2월 25일까지였는데 여기서 보면 강원도 평창군에서 동계올림픽 23회 닭이 두를 원하고 3번 부인하는 그 뜻은 아니에요. 뭐 이게 동계올림픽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계도, 동계 계도, 올림, 올림, 리을, 리을, 리라, 리을, 리을, 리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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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핑크, 피, 피. 평창군하고 정선군하고 강릉시에서 열렸는데 세 군데에서 열렸네요. 강원도라. <clears throat> 평창 동계올림픽 관객 판매액이 9억 달러인데 9,872억 원이었던 789 29, 예, 9789 나오고 29 나오고. <laughs> 3일 전에서 이게 3일 전 뉴스인데 평가 이렇게 있잖아요. 987 29 개도 나오고요. 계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동계 패럴림픽 계림이라 동계 올림픽 계림 나오죠. 경주김 세월호 관매도 <laughs> 진도군 관매도. 네. <laughs> 네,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요. 제가 이렇게 띄엄띄엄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모든 게 일치하는데도 이렇게 가네요. 오대양, 네, 이기용수 공장장 이기용수, 이숙의.
오대양은 남해 북해, 남극해 북극해를 합한 게 오대양이에요. 남면 북리, 그죠? 용구, 구용, 구룡마을? 우리 구용이라는 게 여러 군데 있는데 우리나라. 네, 그러네요. 네. 참 놀랍지 않습니까? 동계올림픽이 평창 동계올림픽 92개국이 참가하는데 2000, 2018, 29, 918 나오고 29 나오고 끝나는 날은 2018 2월 25일입니다. 2, 2, 2, 5, 1, 8. 단원로, 단원로 5, 5. 지번 주소는 강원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416 416. 대표 전화번호는 888 031 888 0087 48.